톡이 커.
뭐라고? 머리통이 크다고?
아, 얘 썩었어.
연기만 불이 확 붙을 듯 안 붙을 듯.
아, 썩었어.
얘는 붙었는데.
오, 붙었다.
붙었다.
음.
아, 아, 영상 찍고 있는 크리에이터 분말이.
아, 이렇게 하면 꺼지는구나.
영상 찍고 있는 그
여, 연기가 안 들어가니까 반대로.
붙어요?
효과가 없습니다. 효과가.
효과가 없어요.
아, 또 썩었어.
아,
아, 실패입니다. 이거 어떻게, 이게 왜 안 될까 이게?
아,
왜 연기만 납니까?
이게 옆에
지불놀이, 지불놀이
이거, 이거
구멍을,
계속 실패하는 똑파리.
알보를 좀 잡아 넣으면 안 좋겠어요? 요거 있는 거.
요 옆에 구멍을 안 뚫어서.
아, 바람이 안 들어가구나.
네.
구멍을 그러면 뚫으면 되잖아.
지불놀이 계속 실패하는,
지금.
구멍을 뚫어야죠.
실패하는 장인규.
장인규.
구멍을
빠밤.
지금 이래가지고 뚫어 놓으면,
내가 풀어주겠다.
다들 계속 까고 있는 아연이.
오우, 연기만 <laughs> 이빠이 납니다.
우리 계속 까봐. 다시 깨고 있는 어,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야, 후.
아, 얘도 탔어.
어, 새똥구리.
밑에는 구멍 뚫려 있어요.
밑에는 구멍 뚫려져 있는데
아, 그러면 될 건데.
아,
왜 안?
무서워.
에?
어, 이거 짱서야.
일단은 소리 바꿔봐요.
어, 이제 불을 피고 있는 파리. 어, 계속, 계속 집, 집, 집놀이를 실패하는 장규.
파리?
쥐불 연기놀이다. 연기놀이.
연기놀이.
아,
연기놀이.
연기놀이.
짱서!
다시 계속,
연기놀이다.
어, 새똥구리 됐다.
노래 차가 넣을까? 보자.
<laughs> 이거 우리 엄마가 잘 치는데.
천천히 봐야 된다. 그래, 딱 맞다. 지금 거수 쳐.
어! 어!
딱 됐다.
엄마!
어!
한번 쳐봐. 뭐 아무 노래, 아무 춤이나 쳐봐.
뭐였더라?
뭐, 뭐 춤, 노래도 부르고.
하나, 둘, 맞아? 하나, 둘, 이거 맞아?
뭐야 그게?
하나, 둘, 맞아?
그게 뭔데?
<laughs> 하나, 둘, 셋, 넷.
그거, 그거 뭐지?
하나, 하나, 둘, 셋,
지금 추는 춤이 이름 얘기해줘야지.
아무
무슨 춤?
넷.
노래.
아무 노래.
아무 노래? 노래도 같이 하고.
이거 원래, 이게 원래 처음이에요.
디디디디.
와, 이거, 요거 내 영상 원본 형님한테 보내줄게.
싫어.
야, 끝내주는데?
자기 연습한 보람이 있네.
끝! 끝! 끝!
응.
내가 깔래.
내가 나올래. 나 넣을래.
나 장갑 끼고 있어.
양.
자, 여기 앉아.
야.
양미 좀 녹아야 되는 거 아니야?
미리.
야, 살살 빼야 돼.
에이, 가고.
앉으세요.
야, 자기가 먹을 만큼만 빼.
나 안 먹을래.
난 다 안 먹어요.
이거 맛있어?
뭐?
저 그래도 넣기만 할래.
싫어줘.
맛이, 맛이 있겠어, 없겠어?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응?
아무 노래 들어봐.
이렇게 빼는 거야?
얼어있죠?
아, 추워.
어, 이게, 이게 무슨 노래예요?
아무
아무
아무 노래.
노래.
겁나 싸.
<laughs> 지코의 아무 노래.
요즘 나오는 노래, 애들, 애들, 애들 좋아하는 노래예요?
요새 일 위예요. 이거 춤추는 거 챌린지 해갖고.
아,
그 다음에 메탄.
저거네요.
양미리입니다, 이게.
양미리예요.
예, 동해안에서 많이 잡히는,
아빠 나 이거 따줘. 아빠 나 이거 따줘.
어디에 있어요?
이거 동해안에서 잡히는 겁니다.
얼어 죽을 것 같.
아, 동해안에.
양미리. 겨울에 추울 때는 양미리가 짱이죠.
야, 얼어 죽을 것 같은데 사이다를 마시네.
추울 때?
예.
싫어.
예.
겨울에 심심할 때 간식으로 많이 먹습니다.
목말른데. 언니 캠프파이어 만들자.
간식으로.
간식으로 많이 먹, 잡아먹을 때를.
최고의 간식.
예.
미꾸라지 먹고 싶다.
좀 새까맣게 타서 먹어도 돼.
어, 불 안에 넣어.
그렇죠.
여기 위에.
솔직히 타서 먹어도 돼.
아니, 불 안에.
들어가!
응. 아빠한테 나무로 덮어달라 그래, 그리고.
들어가! 들어가!
위에를 숯으로 덮어야 돼.
어.
응.
어, 이거.
내가 넣어줄게.
응, 삼촌한테 도와달라 그래.
응.
아, 안 돼! 나 불냄새 나기 싫어. 묻었나, 안 묻었나, 삼촌이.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맛있나?
아,
우리 도착!
응?
안 되겠어. 나 못 참겠어.
뜨거, 뜨거, 아연아.
못 참겠어.
음.
음.
안 돼.
나도.
안 돼, 못 참겠어. 나 이 녀석을 먹어야겠어.
기다려봐.
안 돼. 이 녀석을 먹어야겠어.
익은 거 먹어, 익은 거.
나도, 나도.
안 돼, 나 잘랐어.
어.
어우, 나 잘한다. 한번 먹어봐. 어때? 에. 무슨 맛이야?
자.
짜. <laughs> 아니, 근데
아빠가 소금 통만 줬어.
소금 말고 어때? 그 짜게 맛 짜? 그래, 그래도 솔직하게 얘기해줘봐. 양미리 어떤 맛이야?
짜요.
어?
짜요.
그리고
짜고
어.
비린내.
소금 통째로 먹는 거죠.
<laughs> 소금을 통째로 먹는 기분이야?
예, 마이크 좀 줘봐요.
어, 먹어봐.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이거.
잘 뜨거. 무슨 맛이야?
원래 에이에스엠알은 원래 말을 시키면 안 돼요. 아무 말 안 해요.
음, 먹어봐. 먹어봐. 음미해봐. 솔직하게 얘기해. 거짓 방송하면 안 돼.
어우, 써.
거짓말하면 삼 년 동안.
쓰다고.
어우, 써.
언니 거짓말하면 삼 년
껍데기, 어우, 써.
그리고
동안 그, 어, 재수 없어져.
비려요.
비리?
비리다고?
응, 빌리지 다.
껍데기가.
엄마 있겠어? 근데 왜 비리?
아니야. 그리고 좋은 점은 뭐야?
점점은 살이 부드러워요.
어. 뻥치는 거 아니야?
음.
살만 먹고 먹노.
안 비린데?
음.
꼭꼭 집어 먹어.
그래도 잘 먹어봐라. 남은 거 또 한번 먹어봐. 그렇게 깨작깨작 먹지 말고.
맛이 없는데 어떻게 먹어요?
<coughs> 뭐라고? 맛이 없는데 뭐 어떻게 먹냐고?
<laughs> 네.
어떤데?
가서 조립자 이거 자기야?
어때?
가지러미.
어때? 어때? 어때?
야.
뼈다.
뼈 먹어봐. 아!
가지러미.
어때? 뼈 무슨 맛이야?
폐.
<laughs> 야!
맛없다.
맛이 없어?
근데 그게 크게 나왔어.
솔직하게.
솔직하게 맛없다.
살, 살은 어때?
응. 근데 이게 너무 가까운 것 같아, 자꾸.
살은 먹을 만해?
네.
우리 언니는
살은?
껍데기는 맛없어요.
우리 언니는 고급 입맛이어서 우리 언니는 고급 입맛이어서 입맛 맞추기 힘들대요.
껍데기는 타서 맛이 없어? 뭐라고?
<laughs> 네.
언니가 고급 입맛이야?
입맛 맞추기
입맛 맞추기가 힘들어?
고등학교 한 마리 드세요 이거.
힘들대요.
자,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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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알? 그 알이가?
네, 알이에요.
어, 먹어봐. 알 맞네. 알은 영양가가 더 많다.
아니야, 또 몇백만 원 한대 안 돼.
쌍, 냠냠냠냠. 냠냠냠냠.
아야야!
왜 더 간지러워지?
어떤데?
냠냠냠냠냠.
지금 자기 왜 안 자?
안녕, 머리카락.
냠냠냠.
아침에 삼촌인데 왜 그래?
냠. 음.
음.
너 때문에 자꾸 얼굴 남송이.
무슨 맛이에요?
어우, 짜.
짜기만 짜요?
너 바다에 사니? 왜 이렇게 짜니?
얘 바다지?
그럼 바다에 살지.
얘 바다 보고.
그럼 바다에 살지.
그래도 작구나.
비린내 쩔지.
<laughs> 비린내 짜라?
너 혹시 너 같이 다니니? 너희 몰려서 다니니?
당연하지.
야.
어휴.
어, 아까운 거 버리면 어떡해요?
응.
아까운 거 버리기.
왜?
퇴퇴퇴퇴퇴.
잘 먹네요.
음.
응.
이번에는 고구마.
어, 목이 너무, 아.
사실 잠깐만 신발, 신발 샀어.
이거는 무슨 고구마?
고구마가 얼마나 꿀맛인데.
요거는 아,
예?
자.
밤고구마입니다.
밤고구마.
네, 밤고구마.
호박, 호박고구마가 아니고.
이마트에서 샀습니다.
밤고구마.
왜 이 뒤에 놔뒀어?
응.
어.
<laughs>
밤고구마, 냠냠 쩝쩝 쩝쩝 빵고구마.
오, 노래다.
오.
어, 그래, 그래. 이거 에이에스.
오.
빠바바바빠
뜨거, 뜨거, 뜨거. 하나 못해.
어, 드십시오. 형님.
안 뜨거운데?
어, 너무 맛있습니다. 어.
빠바바바바
자, 아연이, 서연아, 이거 먹어라.
일부러 얇은 거 넣으니까 익네.
자, 자, 이거
야.
빠바바바바
잘 뜯어서 먹어.
어, 알았어. 맘마 줄게.
아.
오, 냄새 좋다.
빠바바바바.
예?
이게 얼마나 맛있는 고구마인데.
맛있나?
네, 이게 엄청나게 맛있는 고구마예요.
아, 삼촌 사이다 먹은
이거 먹어봤어?
아, 뜨거, 뜨거, 뜨거.
네, 이런 고구마, 작은 고구마가 제일 맛있는 거예요, 꿀팁.
왜요? 맞아요.
쪄먹은 게 제일 맛있다는 거예요.
와.
쪄서 에어라이드의
쪄서 에우, 에우라이게 돌리면
에야, 뭐라, 이.
꿀맛?
꿀맛.
그런.
이야.
F, F에 F.
어, 뜨거, 뜨거.
F.
어, F 요리를 하자.
F?
F가 에어프라이드. 자, 고구마 바라바라.
야.
칼슘을, 마법으로
달다.
어?
칼슘을 삼천 이백에다가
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어디 가서 배웠어요?
막 유튜브에서 막 이렇게, 유튜브에 막
학교에서, 학교에서 배웠어요?
<laughs> 유튜브에서 배웠대요.
물어보면.
예?
<laughs> 아, 뜨거, 뜨거.
어, 맛있다.
삼천 이백 칼슘.
아연이 채널을 하나 개, 개설해야겠다. 서, 서연이와 아연이랑.
아.
저 있어요. 저 나온 적 있다니깐요.
야.
그러니까 하나, 하나 채널,
음.
게임만.
엄마 몰래, 어,
채널 개설하자. 예?
땡.
저희 엄마 몰래, 아니, 저희 엄마 몰래 과자 먹기도 했었어요.
근데 실패했어요.
맞아요.
엄마한테 걸렸지. <laughs>
테마를 이걸 바꿨다.
어디 한번 보자.
여생성 고구마.
바뀌었는지 한번 보자. 아닌데.
전 옆으로 못 가요.
아닌데.
아까 사실은 맛없는 거 뻥이로 얘기했다. 사실은 생선 진짜 맛있어.
생선 맛있어?
어.
먹어, 그럼 또.
진짜로?
네. 나 이거 먹을래, 이거.
어, 그거 잘 익은 거 아빠한테 달라 그래, 집게로.
아빠 이거.
어, 아빠 이거 달래요. 그 앞에 거.
아빠 이거.
바로 앞에 있는 생선 달래요.
이게 아이폰이야?
이거. 야! 빨리 가!
아이폰처럼 바꾼 거죠. 그 암만.
어우, 맛 진짜 맛있어.
음.
오, 맛있어.
아, 알은 없다.
오.
삼촌, 삼촌 근육 있어요?
뭐? 뭐라고?
삼촌 근육 있어요?
근육 없어.
근육 있지, 당연히.
뭐요?
지방밖에 없어. 왜 근육 있으면 뭐하게?
우리 아빠 근육 아주 살짝 있어요.
맞아요.
뭐라고?
아주 살짝.
아주 살짝 있어요.
<laughs> 아빠는 왜 자꾸 자꾸 왜 그렇게 얘기해?
저희 아빠는 그렇게 해야 됩니다.
어?
아주 살짝.
왜 그렇게 얘기해야 돼?
몰라요?
뭘 몰라?
진심으로 말해야죠.
진심?
진심으로 안 말하면
<laughs>
자, 뼈를 한번 에이에스엠알 해보겠습니다.
삼 년 동안 재수 없어져요.
응.
아연이의 에이에스.
엄마.
안 먹어봐.
엄마.
음.
아빠 까줘.
포기.
<laughs> 왜?
어우, 어우, 딱딱해.
아빠 치실 좀
어?
어우,
살,
빌려주면 안 돼?
딱딱해.
살코기만 먹어.
뭐라, 아빠,
응?
야호.
억지로 뼈 먹지 말고.
아빠, 나 치실 좀.
이게 우종이
삼촌!
이래야 이거 안, 이게 안 흔들리지.
삼촌, 삼촌, 삼촌!
이게 이게 겹다리.
제가, 제가 삼촌, 어,
맛있어?
응.
그 소리했던 거 중에, 어, 하나 맞춰볼게요.
응.
껍데기. 똑.
마 잡아요.
응, 삼촌은 그
아.
아빠, 아빠 다리 껍데기가.
사무실 그 처리했죠.
<laughs>
어, 어떻게 알았어요?
빼야지.
유튜브에서 봤어요. <laughs>
<laughs> 바, 봤어요?
아까 어디 부산에 사시는 분이 힘들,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네.
아까 댓글 거기 있음.
뭐가요?
아까,
막
네.
삼촌 아까.
포크레인 타고 위 올라가서
어, 어떻게 알았어요?
당연히 봤,
엘리베이터 삐뽀 뽀뽀.
봤,
봤죠.
네.
봤어요?
뜨거워, 우종이?
아, 고맙습니다.
저요는 아직 안 눌렀어요.
재미없었어요.
좋아요는 아직 안 눌렀대. <laughs> 너 왜 좋아요 안 눌러줘?
알림도 안 눌렀어요.
왜 삼촌 거?
전 싫어요.
구독도 안 눌렀어요.
서연이는, 서연이는 재미가 없었답니다.
네.
저는 게임 같은 것만 봐요.
게임 뭐 봅니까?
음, 마크.
브롤 스타즈 그것만 봐요?
네.
그거 재미도 없는데 그거 재밌어요?
네.
네, 엄청 재밌.
브롤 스타즈 애기들이 엄청 좋아하네요.
네.
롤스에서 이제 이제 인기 없어요, 근데.
맞아요.
왜요?
이제, 이제,
로블록스가 인기 많아요?
어,
어, 아니?
음, 로블록스도 많이.
형수가
어.
좀비고?
네?
좀비고는, 아, 좀비고 원래
별로예요?
원래,
일 위였어.
형수, 형수 집에 카메라 있잖아요.
원래 근데, 원래 근데 그 틱톡이 일
네.
이거 말고
위였는데, 어, 그, 어, 어,
핸드폰으로 찍어도 되거든요.
핸드폰으로도 할 수 있어요.
네.
저도 있어요.